안녕하세요, 히트입니다. 얼마 전부터 월보 때만 디펜더로 전향을 하면서 오딘을 즐기고 있는데요. 확실히 디펜더로 하니까 금상자 획득 확률이 엄청 오르더라고요. 버서커로는 일주일에 한두 개 얻을까 말까 수준인데 디펜더는 95% 정도 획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언젠간 파프니르 금상자도 목표로 잡아야 하기 때문에 디펜더 스펙업도 일정 부분까지는 올려둘 예정인데요. 스킬 구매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클래스 체인지에 관심 있던 분들은 아실 텐데요. 스킬을 구매도 안 했는데 상점에서는 구매한 걸로 떠서 스킬을 못 배우는 버그가 걸렸습니다. 방패치기 스킬과 사자의 포효 스킬 두 가지를 배우지도 않았는데 구매 완료로 떠서 못 배우게 된 건데요. 그래서 오딘에 문의를 넣었습니다. 오딘 전에 하던 게임이 리니지 M이라서 리넴 기준에서는 이런 일 처리하는데 최소 일주일 이상이 걸려서 크게 중요한 스킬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짜증이 나긴 했었는데요. 저녁 때라서 문의를 넣고 다음날 출근을 해보니까 바로 답장이 와 있더라고요. 스킬 북 지급 요청서를 양식에 맞게 보내주면 처리해준다고 해서 바로 다시 문의를 진행했는데 또 금방 처리를 해주더라고요. 문의를 하면서 처리를 받은 게 오딘을 하면서는 처음이라 원래 오딘은 고객센터 대응을 빨리 해주는 건지 아니면 핵이슈 등으로 이미지가 날아가고 있어서 이미지 대응차 빠르게 해주는 걸로 바뀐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처리 속도는 리니지 M과 비교했을 때 확실히 빨라서 만족스러웠습니다. 기분 좋게 다시 접속을 해서 확인을 하는데 골드가 말도 안되게 줄었더라고요. 방패치기 스킬은 200만 골드였고 사자의 포효는 150만 골드라서 총 350만 골드가 빠져나갔어야 하는데 앞자리가 바뀔 정도로 1000만 골드 이상이 빠져나가서 문의한 걸 다시 확인해봤는데요. 회수 골드가 1700만 골드로 돼 있더라고요. 무슨 상황이지? 하면서 다시 자세히 살펴봤는데 제가 문의를 하면서 사자의 포효 스킬 금액에 0을 하나 더 찍어 보냈더라고요. 0을 하나 더 적어서 제출하긴 했지만 그래도 컴마까지 찍었는데 확인 한 번만 하고 처리를 해주지. 제 잘못도 있으니까 다시 문의를 넣어봤는데요. 못 배우게 된 스킬을 바로 배울 수 있었던 걸로 만족을 하고 솔직히 큰 기대 없이 재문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려우면 그냥 넘기라고 코멘트를 남기면서 문의를 했는데요. 또 거의 바로 답변이 오더니 우편으로 넣어주더라고요. 처음 문의를 넣어두고 신경을 안 쓰고 있었다가 다음날 오전에 확인을 하고 나서부터 최종 처리까지 하루 만에 이루어졌는데요. 리니지를 했던 경험과 비교해보면 말도 안 되는 빠른 처리 속도라서 기분 좋게 영상을 하나 만들겠구나 하고 있었는데 3월 15일 패치로 인해서 기분 좋은 게 사라져버렸습니다. 요즘 핵사건이다 업데이트다 하면서 오딘 이미지가 날아가고 있는 상황이 안타깝기도 하고 찝찝하기도 하고 했었는데 업데이트를 하면서 오딘 패스 추가라뇨. 데일리 다이아랑 오딘 패스만 꾸준히 구매를 하던 유저로서 얼마 안되는 금액이 추가된 거고 구성 자체도 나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기분이 좋지만은 않더라고요.
별거 아닌 금액에 별일 아닌 일이라고 흘려넘길 수도 있지만 지금 오딘 이미지가 안 좋아지고 있는 입장에서 유저들이 필요로 하는 건 새로운 이벤트나 업데이트로 인한 변화인데 불만이 있어도 질러줄 거잖아? 라는 식으로 보이는 패치라서 뭔가 NC소프트처럼 개돼지 취급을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데일리 다이아 패키지, 기존 오딘 패스를 꾸준히 과금을 하면 한 달에 5만원 정도가 들어가는데요. 저는 와이프도 같이 하기 때문에 두 배로 잡으면 매달 10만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이번에 33,000원 오딘 패스가 추가로 생겨서 오딘 패스까지만 계속 구매를 해줘도 이제 한 달에 17만원 가량이 들어가게 되는 건데요. 솔직히 부담되는 금액은 아니라서 크게 상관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오딘이 변화하거나 변하려고 하는 컨텐츠라도 보여주면서 추가를 했어야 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미지도 안 좋아지고 있고 점점 유저도 빠져나가고 있는데 그에 대한 대응이나 추가 이벤트나 컨텐츠는 하나도 없으면서 과금 요소만 추가를 하니까 금액과 상관없이 기분이 나쁜 건데 오딘 운영진들은 이런 당연한 부분을 모르는 건지 아니면 알고도 쌩까는 건지 모르겠네요. 뭐 덕분에 오딘 패스도 일단은 과금을 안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조만간 아키에이지 워와 프라시아 전기가 오픈을 하니까 새로운 신작에 오딘 이상의 무소과금 배려가 있는지 먼저 체크를 하고 나서 오딘 패스를 구매하며 오딘에 집중을 할지, 새로운 신작 게임으로 넘어가는 방향으로 진행을 할지 신작들이 오픈을 하면 플레이를 해보고 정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딘은 리니지 like류 똥게임들 중에서 그래도 나름 무소과금 케어를 해주면서 성공까지 한 게임이 되었으니 새로 나오는 게임들도 오딘보다 조금 더 괜찮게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 정도는 하면서 신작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제로 나올 거라는 기대는 1도 하지 않지만요. 그럼 마지막 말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작 나오기 전에 전설 무기 영상 하나 주면 오딘의 뼈를 묻겠다고 했었는데 아키에이지워 오픈날까지 모았다가 까볼 테니까 잘 부탁한다.